점심 식사 준비가 한창인 김영복 씨. 김 씨는 간이 세지 않은 음식을 주로 먹습니다.
짠 음식을 좋아하는 식습관은 골다공증의 위험을 높인다. 나트륨은 몸 안에서 소변으로 배출될 때 칼슘과 함께 빠져나가는데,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나트륨의 배출량이 늘어나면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양 또한 증가한다.
짜게 먹으면 이제 칼슘도 같이 빠져나가니까 저염식으로 먹고 있어요.
혈액 내 칼슘 농도가 낮아지게 되면 우리 몸은 혈중 칼슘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 뼈로부터 칼슘을 빼내고, 이런 현상이 지속되면 뼈가 약해지며 골다공증으로 이어지기 쉽다.
먼저 브로콜리 두부 무침입니다. 브로콜리를 3분가량 찌고 으깬 두부와 함께 버무리는데요. 양념은 소금, 깨소금, 참기름만 넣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다음은 멸치 무침입니다. 비린맛을 제거한 멸치와 쪽파와 양파를 준비한 뒤 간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올리고당 등 같은 비율로 만든 양념에 버무리면 멸치도 색다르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상 속에서 칼슘을 적절히 섭취하는 식습관이 중요합니다.